윤석열 대통령이 말하는 자유민주주의가 뭘까요? 해석이 필요합니다.
그건 그분도 모르세요.
<laughs>
그, 그 말하는 본인이 모르는 걸 남이 해석해 주는 수는 없죠.
아. 예.
음.
그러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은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아요.
음.
제일 큰 문제는 누구하고도 대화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네.
부부간에는 대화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예.
아마 하겠죠. 거부권 발동하는 거 보니까.
순, 그, <laughs> 순방을 많이 다니시니까 뭐.
그러니까 너, 너무 자주 그 한국을 방문하시는 것 같아.
<laughs> 아니, 한국에 stopover 하신다는 말도
예.
예.
있더라고요. 예.
예.
너무 자주 방문하셔, 한국을.
한국에 너무 자주 너무 오랫동안 체류하시는구나.
음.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약간 어떤 느낌이 드냐 하면 자기만의 가상현실 안에서 사, 사는 것 같다.
음.
그러니까 순방이 곧 민생입니다.
음.
이런 얘기를 할 때 아무 뜻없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그냥 밑에 써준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신년사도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내가 이제 정말 그, 그 너무 그럴 만한 가치가 없는 문서라서 어디 가서 비평은 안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가상현실이 어떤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되게 잘 보여줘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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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아주 세계적으로 어려운 조건 경제 환경에서 우리가 잘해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근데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세계 평균 경제 성장률이 반도 안 돼.
음.
이것이 현실인데,
예, 경제 극복했다로 시작하죠.
예, 그 윤석열 대통령의 머릿속에 들어있는 현실은 그것과 아주 달라요.
예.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물론 어려움을 겪은 나라들도 있었습니다. 하면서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심한 나라.
음.
음.
어, 우리를 말하는 거야?
우리나라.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를 생각했다면 그것은 이 환경이 어려운 것은 전 정부들이 중국 의존을 했기
우리나라. 그 우리나라인데? 예.
어.
예.
때문에 지금 내가 대통령 되고 나서 어려운 겁니다. 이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완전히 그 윤석열 테마파크가 있는 것 같아.
예.
정신적으로.
<laughs> 거기 누, 누구누구
그, 그리고 이제 그 윤석열,
아, 거, 거기, 거기에서는 전두환도 놀고 있고 뭐
놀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의 참모들이, 대통령의
<laughs>
아.
참모들이 대통령이 그런 가상세계를 튼튼하게 구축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음.
음.
보고를 하고 프레임을 제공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아.
그렇지.
다 같이 뭐 청룡열차도 타고 막
그렇죠.
예.
그러시면서 이번에 대회 본인 순방의 성과도 굉장히 있다라고 또 신년사에 쓰셨더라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현실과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금, 지금 우리나라가 어, 지금 그 고전적으로 경제학 이론에서 말하는 하향 나선형의 악순환에 지금 들어섰거든요.
음.
갇혔거든요, 지금 이미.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소득이 줄고요.
음.
음.
소득이 줄면 소비가 줄고요.
음.
소비가 줄면 이제 경기가 나빠지기 때문에 기업의 투자가 줄고요.
음.
투자가 줄어들고 경기가 나빠지면 조세 수입이 줄어들고요.
음.
조세 수입이 줄어들면 정부가 재정을 또 감축하고요. 그러면 정부가 재정을 감축하면 총수요는 더, 더 줄어들고요. 그러면 민간 가계의 소득은 또 더 줄어들고요. 이 악순환은 이미 백 년 넘게 경제학계에서는 한번 갇히면 특단의 대책 없이는 빠져나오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하향 나선, 나선형의 악순환 고리로 이미 다 인, 인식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예.
근데 대통령은 이걸 전혀 몰라요.
음.
우리가 뭐 세계에서 이 위다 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전년도와 그 금년도를 비교해서 물가 수준이 어떻게 됐냐를 중심에 놓고 한국이 작년에 인플레가 심했다고 원래 좀 덜하니까 그 지표상의 착오거든요.
음. 음.
그거를 막 신년사에 자랑해요. 그러니까 이게 아, 사람들 부안하라고 하는 것 같아. 열받으라고.
<laughs> 신년사인데요.
예.
<laughs> 총선 앞두고.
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지?
근데 얼마나 재밌냐면, 아니 본,
뭐 이러면서. <laughs>
아니, 국힘의 안티가 대통령이신가.
본인은 본인은 또 엄청 진지해요.
아주 진지해.
그거를
어,
예.
말하는데 정말 엄숙한 표정으로
예.
예.
뭐 새해 첫날부터 어, 그 엄숙한 표정으로 말하는데 내가 이렇게 잘했는데 안 알아주고 지지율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척 화난 표정으로.
예, 예. 그거 끝내시고 기자실 가가지고 김치찌개나 먹읍시다 이러고 가셨다잖아요.
그 김치찌개를 먹으면 대화를 안 해도 되잖아요. 먹는 거에 대한 얘기만 할 수 있잖아. 오, 역시 김치찌개는 돼지고기를 통으로 넣어서 썰어야 맛있어.
아, 왜 자꾸 이렇게 뭘 먹이시는 거예요? 원래 대통령들이 기자들한테 그렇게 먹여요?
아니, 근데, 아니, 굉장히 먹는 거에는 진심이신 것 같아요.
그럼 술하고 마시는 거 먹는 건 진심이에요.
예. 진짜 진심이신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계란말이도 그, 그 정도의 후라이팬에 사실 저 고급 스킬이십니다.
음.
예.
셰프를 하셨으면 더 나았을 뻔했던.
모두에게 행복했죠, 그러면.
예.
예.
<laughs>
음.